살리는 기도. 살리는 기도. 자, 우리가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다라는 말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7월이 지나고 8월 첫날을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런 깨어있는 믿음의 모습을 보이는 것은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가데스 바네아라는 그런 가나안 남부 지경에서 가나안 땅으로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어서 40일 동안을 정탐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가나안 남부에서 북부까지 직선거리로 약 160km 정도 된다 그랬죠. 160km는 그 서울에서 어디까지일까요? 서울에서 160km면 어디까지 됩니까? 우리 청주까지 됩니까? 예. 그 정도 되는 거리니까 보통 160km면 한 2주 정도면은 장정이 가서 잘 이렇게 보고 올 수 있는 거리일 수가 있겠는데요. 근데 40일 동안 이게 훑고 왔으니까 아주 세세하게 잘 보고 왔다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근데 우리 아는 것처럼 지금 12명의 정탐꾼들 가운데서 10명의 정탐꾼들은 우리가 그곳에 올라가지 못할 거야. 그 이유를 그곳에는 거인 족속들이 있고 우리가 볼 때도 우리가 너무 나약하고 이렇게 하면서 결국 부정적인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바람에 이스라엘 온 회중이 두 명의 여호수아와 갈렙, 믿음의 보고를 했던 두 사람의 이야기보다는 10명 이야기를 듣고 온 회중이 원망하며 불평하며 결국 지도자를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우리 14장 4절 말씀 보면 그렇죠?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게 아니죠. 또 돌아가서도 안 되겠고. 자, 그래서 이때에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렸다. 이러면서 결국 하나님께서 이런 모습을 다 보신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진노하셨는데 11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느냐. 멸시한다. 이 멸시한다라는 단어는요, 그야말로 거부한다, 경멸한다, 업신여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구원해내신 하나님을 경멸하고 업신여기고 그리고 거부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도 인격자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격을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희노애락을 하나님도 느끼시죠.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나서 믿음이 좋아서 그들을 건져내신 것이 아니라 순전히 하나님의 언약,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맺으셨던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하여서 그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셨는데, 이 모든 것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은혜 아니겠습니까? 은혜로 그들을 구원해 내셨어요. 근데 은혜라는 것을 한번 고백할까요? 은혜는 공짜가 아니고 거룩한 빛, 라이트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debt, 빚졌다 할 때 그 빚을, 은혜라는 것은 공짜가 아니고 거룩한 빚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은혜는 어때요? 거룩한 빚은 갚아야 돼요? 갚아야 돼요? 갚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갚을 능력은 없지만 내가 그 은혜를 갚아야 되겠다라는 심정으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신앙 양심이 있다라고 표현한다 그랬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때요? 자기들이 400여 년 동안 고된 노동과 그야말로 압제와 그런 박해 속에 있었던 그들을 하나님이 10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건져주셨으면, 야, 우리 하나님 대단해 라고 하는 것도 잠시 그런 마음이 전혀 없었던 건 아니죠. 그러나 그런 마음도 잠시 자기들의 육신의 좀 불편함과 어려움이 닥치면 금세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원망과 불평하기를 오늘 성경은 몇 번이나 했다고 그래요? 보니까 10번씩이나 그렇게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22절 말씀 보니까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사람들, 샤마하지 않았다는 얘기인데, 10번이라는 말은 숫자적으로 자, 이번에 9번이야, 너 이번 10번째야, 이런 그 10번을 말하는 게 아니죠. 10이라는 숫자는 완전 숫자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인 모습이 그 삶 전체에 그런 삶이었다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어느 때까지 나를 거부하겠느냐라는 얘기죠. 애굽에서 나왔으니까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말할 수는 있죠. 오늘날에도 우리의 모습이 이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나는 예수 믿었으니까 난 구원받았어. 구원받았다면 그 다음 단계는 어때요? 하나님 말씀을 청종, 샤마가 되어야 되는데 이 샤마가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즉 멸시하겠느냐라는 말은 거부한다는 얘기고, 이 말은 믿지 않는다는 얘기고, 왜 믿지 않는가? 믿지 않기 때문에 뭐가 되는 거예요? 샤마가 되지 않는다. 경청, 청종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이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면서 모세에게 12절과 같은 <clears throat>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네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까지 200만 명 정도 사라지게 하고 그곳에서 그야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민족을 만들어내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어찌 보면 쉬운 일일 수 있겠죠. 그렇게 주님이 오직 마음이 아프셨으면 이렇게 표현했을까요? 왜 우리가 흔히 어른들 자식들을 기르다 보면 속색이고 정말 말 안 듣고 그러면 너 집 나가 이러잖아요. <laughs> 집 나가 그러면 자식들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아우 죄송해요 아버지, 잘할게요 엄마 잘할게. 이게 정상적인 모습인데 나 집 나가라 그랬어요? 알았어요. 집 사고 나가버려요. <laughs> 이것은 부모의 마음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자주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고백할까요? 말이 그렇지 뜻이 그런가? 말이 그렇지 뜻이 그런가? 우리가 하나님께서 인격자시기 때문에 말씀을 이렇게 하신다는 얘기는 결국 뭐예요? 그만큼 마음이 안타깝고 아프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모세도 얼마나 마음이 답답했겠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에게 붙이셔서 하나님 이 백성을 내가 낳았나요? 막 이러면서 투정 부리기도 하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모세가 맞아요 하나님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laughs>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모세는 그렇지 않았다. 오늘 말씀의 제목 다시 고백합시다. 살리는 기도. 살리는 기도. 기도의 사람 모세. 모세는 백성들이 그럴 때마다 엎드려서 하나님께 이들을 용서하기를 기도했고 중보했다는 사실. 그럴수록 본인이 힘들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힘듦과 불편함을 감수해가면서 결국 하나님을 설득시키는 그런 기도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첫째로 하나님께 살리는 기도의 모습을 보였던 이 기도의 내용은 뭘까요? 그것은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의 영광, 즉 하나님의 명예를 생각하는 기도의 사람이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왜 우리 사법고시 패스하고 그러면 저 시골에 동네 입구에다가 뭐라고 플래카드가 붙어요? 이문갑씨 장남 이범주 사법고시 패스하다. <laughs> 이렇게 기록하죠. 그러니까 이범주 사법고시 패스 이렇게 안 해요. 자기 아버지 이름을 딱 하고 누구누구 집 몇째 이러잖아요. 그러면 누가 영광을 받아요? 아버지가 영광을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야, 저 집 아들이 저렇대 라고 아버지의 주가가 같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아버지 주가가 올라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역시 마찬가지, 자신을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의 영광을 이렇게 드러내야 될 그들이 전부 말씀만 피우고 이래봐요. 그러면 사람들이 저 누집 자식이래 이러잖아요. 저 누집 자식이야. 그 사람을 이렇게 <clears throat> 부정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그의 부모가 욕을 먹게 되죠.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마찬가지. 다 그랬을 때에 모세의 살리는 기도의 모습은 뭡니까? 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우리 하나님이 다 없애버리면, 응? 그들이 듣고 이 땅 거주민에게 전하리다. 뭘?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는데 분명히 야, 저들 가운데 저들을 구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이 저들 가운데 계셔 라고 들었을 터인데, 그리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시고, 그리고는 어때요? 그야말로 그들을 여러 가지 이적으로 이렇게 살리신 것을 구원해 주신 걸 그들 들으셨을 터인데, 만약에 15절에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라 이르기를, 이미 주님의 명성이 어떤 분연가 자자하게 소문이 펴졌을 터인데, 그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죽이신다 그러면 그들이 뭐라 그러겠어요? 에이, 그들이 하나님은 저들을 가나안 땅으로 드릴 능력이 없어서 죽인 거야 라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누가 욕을 먹어요? 하나님 욕 먹는 거 아닙니까? 즉 모세의 살리는 기도의 첫 번째 핵심은 뭐예요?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의 명성. 저 뒤에 있는 말로 한다 그러면은 21절에 여호와의 영광, 그렇죠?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영광. 여러분, 영광이라는 단어는 카보드라는 단어인데요, 이 말은 무겁다라는 그런 단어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영광은 굉장히 무겁고 신중하고 진중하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영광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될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구원하셨어, 구원하심이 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높여드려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도 않고 매일 원망만 하고 이러니 하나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속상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어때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 없애버릴게 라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의 어떤 표현을 들었던 모세가 첫 번째 살리는 기도의 내용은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하나님의 명예를 먼저 생각하는 그런 중보 기도를 올렸던 걸 봅니다. 자, 그러면서 첫 번째는 하나님의 명예를 생각하는 기도의 사람이었다라는 얘기죠. 하나님의 명예를 생각했어요. 우리들도 역시 마찬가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기도할 때 어때요? 하나님, 우리 교회에 놓았던 성도 이러는데 하나님 저 성도가 저러면 하나님 차라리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 욕먹는 것인데 좀 하나님 그걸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는 얘기죠. 두 번째는 뭐냐? 살리는 기도의 핵심의 내용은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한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한 기도였다라는 얘기죠. 하나님의 성품. 여러분, 우리가 기도라는 것은 어때요? 처음에는 어린아이 기도를 하다가 기도의 어떤 우리의 지경이 넓어진다라는 표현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기도의 지경이 넓어진다는 얘기는 뭐겠어요? 자기중심적인 기도에서 이제는 어때요? 나를 바라만 보았던 그런 어떤 기도의 내용들이 이제 옆을 바라보게 되죠. 옆에 있는 우리 목장원을 바라보고 교회를 바라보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처럼 동심원적인, 처음에는 나만 생각했어? 근데 돌이 연못에 퐁 떨어지면 어때? 물결이 이렇게 해서 퍼져나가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그렇다는 얘기죠. 처음에는 자신만을 바라봤던 기도의 모습들이 이제는 어때요? 자신을 넘어서서 옆에 있는 지체들을 생각하게 되고 이웃을 생각하는 그런 기도라는 얘기입니다. 왜요? 하나하나 공동체를 알아가게 되고 하나님을 알아가기 때문이다. 기도는 그렇다는 거죠. 기도라는 결국 하나님의 인격과 성품을 하나하나 경험해 나가면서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이 기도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이 모세는 어때요? 광야 40여 년 동안 하나님께서 모세를 연단할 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셨는가를 이미 익히 경험했던 모세였죠. 그런 모세를 하나님이 80세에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는 그런 어떤 지도자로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모세는 어떻게 기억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18절처럼 모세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그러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3, 4대까지 이르게 하셨나이다 라고 이미 이 모세가 경험했던 하나님, 모세가 알고 있던 하나님, 이건 하나님의 성품이 이렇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한 출애굽기 34장 6절 7절에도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 앞으로 지나가시며 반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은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죄라는 게 있고 벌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교통신호를 위반하는 것을 어찌 보면 이제 뭐 죄를 짓는다라고 법을 어기는 것이니까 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러면 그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법을 어겼기 때문에 뭐가 있어요? 벌이 있는 거죠. 벌. 이 벌을 우리는 범칙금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법을 어기면은 거기에 대한 다른 벌이 있는 것이죠. 벌. 그러면은 어때요? 그 딱지가 끊겨지면 특별한 이상이 없는 이상 딱지 요금을 다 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벌에 대한 그것을 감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 악과 과실은 용서하지만 벌은 면제하지 않는다 라는 얘기입니다. 거기에 대한 책임을 하나님 물으시겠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이처럼 하나님의 인격에 근거한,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한 기도가 살리는 기도의 핵심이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 기도할 때 무작정 주세요 주세요라는 기도가 아니라 우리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을 부여잡는 기도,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한 기도, 이런 기도가 생명 있는 기도요 살리는 기도가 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당신의 약속의 말씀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 나의 목자가 되셔서 부족함이 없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이 약속에, 그 하나님의 약속이지 않습니까? 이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하는 기도, 이게 살리는 기도요 생명의 기도일 수가 있다. 두 번째는 어때요? 이처럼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한 기도가, 성품에 근거한 기도. 아버지는 용서 잘 하시잖아요. 아버지는 잘 참으시잖아요. 아버지 왜 그러세요? 그래, 네 말 맞기는 맞아 이놈아. 그렇지만 이놈아. <laughs> 그래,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도 이렇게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한 기도를 이 모세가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지금까지도 용서해 주셨는데요, 이번 한 번 더 용서해 주세요 라고 모세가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세 번째는 어때요? 그 기도에 하나님 응답해 주셨죠. 20절 말씀에 여호와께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사하노라. 참 용서해 주세요. 야, 그런데 어때요? 10번씩이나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은 사람들은 단 들어가지를 못해. 그러니까 그들을 진멸시키지는 않지만 뭐요? 그들이 벌은 그들이 감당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흔히 용서라는 말 하잖아요. 용서는 뭘 전제로 할까요? 용서는 그냥 무작정 아, 내 용서했어, 이게 아니라 용서는 철저하게 회개를 전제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한일서 1장 7절 8절 9절 말씀이 그 말씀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만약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 가운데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근데 간혹 어때요? 내가 너 용서할게. 회개하지도 않는데, 잘못했다고 인정하지도 않는데. 그래서 어릴 때 자녀들 기르다 보면 아버지가 막 혼내키면 뭐라고 합니까? 잘못했다 그래, 잘못했다 그래. 옆에서 엄마가 막 그러잖아요. 근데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면서 잘못했다 일단 용서를 구해. 그런 아버지가 탁 회초리를 들다가도 그걸 내려놓는 경우가 있죠. 이처럼 용서라는 것은요, 회개를 전제한다는 사실. 근데 지금 뭐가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하지 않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 용서하셔서. 그러니까 어때? 거기에 대한 벌은 우리 하나님께서 때 그들이 감당해야 되는데 그들이 뭐한다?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 라는 그런 것으로 하나님께서 용서하셨던 걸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특별히 갈렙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갈렙은 나를 온전히 따랐다라니, 온전히, 온전히. 그러니까 이 온전히라는 단어는요, 말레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만족시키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단어예요. 만족시키다. 그러니까 온전히라는 말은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그런 믿음의 순종의 모습을 보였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우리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의 모습을 보인다는 얘기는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 있어질 수 있을 때 하나님을 만족시키고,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들을 이루어 주시겠다라고 시편 34편에 37편입니까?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오늘 한날도 8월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나는 살리는 기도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우리가 정말 기도할 때 내 자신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되 살리는 기도의 사람, 이를 위해서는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교회의 명예를 생각할 수 있는 이런 기도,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한 기도, 약속을 보여주는 기도, 그렇게 하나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들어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